먼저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에는 주택을 구입할 때 대출을 받거나 생활안정자금으로 대출을 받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택 구입하는 대출은 삼 개월 이내에 주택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분양받은 주택의 중도금이나 잔금을 대출받는 경우, 재건축이나 재개발할 때 필요한 이주비와 추가 분담금을 대출받는 경우, 그리고 기존 보유주택을 담보로 대출받는 경우입니다. 이 주택 이상 규제지역은 주택 구입으로 대출이 불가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주택 구입 외 모든 대출에 해당하며 연한도 일억 내에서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도 전세보증금 반환 목적으로 대출 가능합니다. 다음은 주택담보대출 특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 구입 특약은 규제지역에 한해서 육 개월 이내 전입해야 하며 일 주택자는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있습니다. 생활안정자금 특약은 대출자와 세대 모두 대출 상환 전까지 추가 주택 구입 금지 조건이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시 특약을 이행 안 하면 대출금을 즉시 상환해야 하며 삼 년간 주택 관련 대출이 금지됩니다. 그리고 신용정보원의 약정 불이행 차주로 등록됩니다. 특약 불이행했다고 해서 매매나 상환, 전매에 특별한 제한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보유주택 합산과 중도금, 대출 가능 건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차주의 주민등록 등본에 있으면 합산되지만 형제, 자매, 조카는 제외되고 전세대출은 부부만 합산합니다. 중도금 대출 건수는 세대당 두 건만 가능하며 규제지역은 세대당 한 건입니다. 구억 초과 중도금 대출은 금지이며 보증한도는 인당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는 오억, 기타 지역은 삼억입니다. 주택금융공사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 순서는 중요합니다. 규제지역에서 중도금 대출을 받은 후 비규제지역에서 대출이 가능하지만 비규제지역에서 대출받은 후 규제지역에서 추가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주택담보대출을 투기과열지역, 투기지역, 조정지역과 주택수에 따라 엘티브이와 DTI 한도를 나타낸 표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주택 구입 시 규제지역은 이 주택 이상인 경우 대출이 불가하며 케이비시세 구억 초과 십오억 이하 고가주택은 구억 이하는 LTV 사십 퍼센트이고 구억 초과한 금액은 LTV 이십 퍼센트입니다. 케이비시세 십오억 초과 초고가주택은 투기과열지역과 투기지역은 대출이 불가합니다. 생활안정자금 대출은 주택수, 주택가격과 상관없이 연한도 일억에 한해서 대출 가능합니다. 금리인하요구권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므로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금리 인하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은 승진, 신용등급 상승, 재산 증가, 소득 증가 시 은행의 가산금리 변경을 위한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는 피드백이 바로 오며 일반 은행은 십 일 안에 처리해줍니다. 은행 가서 대출받으면 상품 비교가 어렵고 추가 상품 가입을 요구하거나 불편하시다면 대출 상담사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신 딜리버리가 되지 않도록 능력 있는 상담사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서 검색어에 대출 모집 인포탈을 검색합니다. 대출 모집인 통합조회 시스템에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대출 상담사 명함에 등록번호를 넣고 조회해보면 과거 경력 조회가 가능합니다. 일정 기간 연수를 듣고 구일삼 대책부터 오래 하신 경험 있는 상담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대출 상담사 수수료는 우리가 주는 게 아니라 은행이 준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